하나, 두 개, 세 개만.
카메라도 노랗다, 이상하게. 알았어.
1000, 1500. 소금 넣을 거예요, 소금.
10%야?
10%.
어. 250이잖아, 그러면.
250인데, 아, 불이 세면 소금량을 줄여야 돼, 짜.
응. 그럼 230?
230 넣어볼게.
했어?
어? 여기서 찍을게.
4인분에 양파 반 개 쓸 거야?
방귀.
오케이. 그 다음에 주끼니?
호박. 호박, 주끼니? 주끼니라고.
이 호박이 주끼니야, 애호박이 주끼니야?
이게 좀 날릴게.
메인 재료네? 뭐야? 메론이야?
조금 날릴게. 이렇게 뭉그러져가지고.
메론같이 생겼다. 아보카도 같기도 하고. 아, 너무 물기 많은 부분, 씨앗 부분 조금 제거한다는 거지. 약간 두툼하네?
토마토 해야지. 금방 이거. 알단테 말고 좀 퍼지게 먹자고.
왜? 퍼지게 삶은 김에?
아, 일부러 퍼지게 먹어.
일부러?
좀 너무 딱딱하면 좀.
우리 보고 엄마 아빠한테. 응.
면수는 근데 면수가 짜잖아, 지금.
음.
그러니까 물을 좀 넣어주는 거야.
넣어줘. 여기다가 바로 파스타 할 건 아니잖아.
아니지. 이건 이따 스탁 쓸 거라고.
아, 스탁으로 쓰려고.
됐지? 여기 들어간다, 다.
응, 응.
조금만.
여기다 바로? 응.
이러다 볶아지면 마늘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.
마늘. 약간 타듯.
각도 때문에 안 돼. 넣어봐. 보면서 넣어. 다 넣지 말고.
이 정도면.
응.
또, 맛만 보자.
고추장 2스푼?
250. 좀, 한 요 정도 넣고 한번 상태를 볼게. 하고, 아까 고추 한 거 맵다고 하니까 좀 덜 넣게.
티스푼으로.
건강한 맛이야. 바질 오일.
더 넣어. 바질오일 많이 넣어야 맛있어.
아니, 더 넣어야지.
아, 이따가 더 넣어? 토마토 소스가 원래 졸여야 맛있더라.
맛있어.
졸일수록 맛있더라.
어떻게 알았어? 비법인데. 다 됐어. 이제. 더 졸여도 돼. 소스가 쫙 없어지면 돼. 그러면 저 펜네 안에 쫙 들어간 거야.
그렇지. 그거 한번 봐주세요. 이건 모자라.
다 됐습니다.
2,000원어치야 떡볶이. <laughs> 정말 떡볶이. 호박 떡볶이.
됐어. 흘렸어, 흘렸어.
어머, 맛있는 냄새 난다, 진짜. 호박전 냄새. 내가 잘 알아.
토마토 소스는
서당계야, 내가 서당계.
서당계야?
그래.
색깔이 예쁘다. 여기 밖에서 찍으니까 확실히 색깔이 예뻐.
자기가 어떻게 알아? 찍는 건 내가 찍는데.
이거 내가 보잖아. 눈 보고 있잖아, 지금.
지금 근데 카메라에선 떡볶이 하는 것 같아.
색깔이.
<laughs> 즉석 떡볶이. 아줌마! 아줌마!
네.
떡볶이 500원어치 컵떡볶이.
안 팔아요. 500원 안 팔아요. <laughs>
컵떡볶이! 앉음 자제하며 가스통하며 <laughs> 떡볶이지. 아이고, 안 찍고 있었네.
아!